알지만 모르는 진실을 일상의 틈새에서 꺼내기. <laughs> 저는 일상의 이면의 진실과 사회적 약자의 목소리를 시각예술로 표현하고 있는 정이핀이라고 합니다. 저는 대학부터 쭉 작업했던 주제가 항상 여성 관련한 약간 구조적인 차별이나 현실 같은 것들을 탐구해 왔어요. 사실 뉴스를 매일 보는데 매일 봐도 매일매일 여성 관련 강력 범죄가 나오거든요, 뉴스에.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제 주 관심사예요. 제 작업은 지금 일단 표면으로 드러나 있는 이미지들은 되게 일상의 이미지를 담고 있어요. 뭐 다이빙하는 모습이거나 음식을 먹거나 아니면 뭐 달리는 모습이라든지 그런 일상의 이미지를 담고 있는데, 그 뒤에 이제 제가 그 캔버스를 파서 뒤에 이미지가 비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 속에서 존재하지만 쉽게 지나치는 문제들에 대해서 조금 시각적으로 표현을 하려고 중점을 두고 작업을 하고 있고, 저는 그냥 제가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그냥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계기 정도만 돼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가볍게 이랬지, 이런 문제가 있었지 하면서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정도만 돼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일상 안에 너무 자연스럽게 있는데 스며들어 있어서 느끼지 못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지점을 한번 짚어주는 계기가 되면 좋겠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의 명확한 거나 일관성? 왜냐면 작업을 하면서 어떤 요소를 넣거나 어떤 방식을 선택을 할 때 그게 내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일관성이 있나? 약간 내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나? 이런 부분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작품 안에 들어가는 요소들이 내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를 좀 뒷받침해주고 작품 안에서 좀 의도를 다 할 수 있게끔 좀 질문하면서 작업하고 있는 것 같아요.
평면 회화가 주 전공이다 보니까 이번에는 집중을 하고 조금 이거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괜찮아지면 입체 작업도 해보고 싶은 생각은 있어요. 내년에는 예술가들 지원해주는 예술로라든지 그런 지원 사업에 지원해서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그래서 전시 지금 이번에 작업한 작품들로 공모도 내보고 해서 전시가 잡히면 전시도 하고, 다양한 예술 지원 사업에 신청해볼 생각은 있습니다.